2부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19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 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22장 13절에서 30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2장 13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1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은 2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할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우리는 신명기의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는 우리가 최근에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있지만 지난 며칠 동안 살펴본 그 말씀이 21장, 22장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규범도 있고 생활의 지침도 있고 또 조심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 있으신데 그것은 바로 악을 제거하라, 제하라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성적인 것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어떤 삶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드라마 중에 애인이라는 드라마가 한번 우리나라에서 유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람들이 그래도 부부관계에서 바람을 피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하던 우리 사회의 문화가 이제 대중적인 문화의 드라마를 통해서 사람들이 뭔가 이 바람 피는 것을 로맨스처럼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삽시간에 우리나라에 이제 모텔도 생기기도 하고 또 서로 간에 예전에는 드러나지 않는 이 바람의 문제가 사회 이슈가 되기도 하면서 굉장히 시끄러워지기 시작했던 것이 저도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원래는 하면 안 되는 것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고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원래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침을 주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자기의 욕심을 행하면서 그 경계를 넘어뜨리고 자기의 마음대로 행동하면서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제 광야에서 준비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땅에 들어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땅의 백성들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결에 휩쓸리면 나도 모르게 그 물결에 휩쓸려서 악을 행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많이 지나고 시대가 변하고 기술이 발전되었다 할지라도 바람은 바람입니다. 정상적인 두 부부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이제 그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특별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지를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세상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닌 건 아닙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13절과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여러분, 남자가 마음이 변했어요. 그리고 미워하여. 그렇다고 아내를 버리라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부부 사이에 지켜야 할 것들을 알려주시는데 누명을 씌워서 죽이는 일에 이르기까지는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지킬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이 계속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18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런 조치를 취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여러분, 다 큰 성인을 때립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왜입니까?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을 악을 끊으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악을 끊는 건 쉬운 일입니까? 우리가 결단한다고 잘 됩니까? 아니요. 이 남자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행함을 통해 여자에게 어마어마하게 큰 수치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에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지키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그에게 때려서라도 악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할 수만 있다면 악을 끊어내야죠. 근데 계속해서 악을 끊어내지 못하는 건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문제만 보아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악이 곰팡이처럼 만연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가 그러면 그 모습을 통해서 또 다른 자가 흉내내고 닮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더러운 일에서 제거하고 끊어내라 이야기합니다. 끊어내다, 이 말은요, 하던 일을 멈추고 중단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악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때 스톱 해야 됩니다. 멈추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악으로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여자의 아버지를 통해서 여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나서게 하고 물증을 보여주게 하고 온 동네 사람들에게 이 여자가 결백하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도록 안정장치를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이런 조항을 준다는 것, 하나님이 남녀 차이를 구별하셔서 이런 조항을 주십니까? 아니요. 원래는 서로가 화합하고 지키고 보호해야 할 관계인데 하나가 악을 행함으로 더러움을 행할 때에 어떻게 보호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는 본문이 오늘 말씀입니다. 내 문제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에 여자의 입장에서도 잘못이 없어야 됩니다. 잘못이 있을 경우에 이후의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악을 행한 것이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 심한 거 아닌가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남녀 모두에게 성적인 범죄에 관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경계하라 말씀하시면서 이 케이스에서 잘못이 드러난 자에게 처벌하는 것에 관해서 엄중하게 말씀하시는데, 여자에게도 하나님이 지킬 수 있는 보호하심 안에 있는 법이 적용될 때에 그 법이 안전한 범위 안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 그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악을 끊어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다가 우리를 한번 스스로 살펴보십시오. 악을 끊어내는 거, 이건 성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최근에 계속해서 살펴보았지만 하나님 계속 조심시키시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삶에서 악한 모습에서 우린 자유로울 수 없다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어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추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헐리우드 배우들 중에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인종차별 때문에 이 사람이 좀 시끄럽기는 합니다. 네, 이 사람이 원래 어릴 때 아역 배우로 떴다가 약물에 손을 댑니다. 그리고 심하게 중독됩니다. 그래서 그가 원래 이루었던, 그리고 젊은 시절에 얻었던 명성을 다 잊어버리고 아무도 찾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다가 비참한 삶을 살다가 그가 결단하고 약물을 끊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이렇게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자기가 이제 주연하면서 큰 인기를 얻고 그 다음부터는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근데 그의 성공을 기자들이 와서 막 물어보던 중에 한 기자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약을 끊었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조심합니다. 이 입장이 맞습니다. 약을 끊고 끊지 않고 내가 결단할 수 없지만 계속해서 나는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 안에서 악을 끊으라, 그리고 끊어내라, 중단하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너도 나도 모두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경계하고 조심해야 하는데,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적인 문제라 할지라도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근데 이 문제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하는 두 가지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첫째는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하는 것, 그리고 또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반드시 둘 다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건 시대가 많이 변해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지켜야 할 조항입니다. 근데 세상이 바람에 휩쓸려서 이래도 된다라고 젖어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은연중에 혹시 교회 안에서 이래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이건 안 된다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왜요? 상대의 배우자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의도하지 않게 배우자의 외도가 드러나고 그 악을 끊지 않는다면 더 이상은 함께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계속해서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케이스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는데, 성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외치지 않았다면 고의성이 있다라고도 보기도 하고, 들에서 만나면 그 여자에게는 책임이 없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26절과 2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여러분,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건 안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은 그 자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는 악을 끊어내야 됩니다. 그 악을 끊어내는 자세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성적인 것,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다른 악은 어떻습니까? 끊어내야 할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 마음에 가지고 있지 말아야 할 것들이 넘쳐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를 살펴서 하나님의 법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끊어낼 수 있도록, 악을 제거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루 종일을 묵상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8시에 우리 장경숙 선교사님 협부암, 입안에 암이 생기는 암인데 다행히 다른 곳에 전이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점막을 제거하고 시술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고 계속해서 이제 치료의 과정을 찾아야 하는데 오늘 오전 8시에 현대 아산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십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에 꼭 생각하셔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 늘 새벽마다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의 범위가 남에게 적용되는 것보다 나에게 적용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의 범위가 한 곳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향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악을 제거하고 끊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은연중에 나도 모르게 세상에 휩쓸려서 혼탁해진 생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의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잊어버립니다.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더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에 맞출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음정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기억하여 주셔서 거룩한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다른 이들을 따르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안에서 하나님이 나의 참 주인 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120주년 기념교회를 분립개척하고자 꿈꾸고 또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분립개척 추진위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이 분립개척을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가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교회, 성도들이 위안받을 수 있는 온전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이 땅에 또 한 번 건강한 교회가 이 가음정교회를 통하여 또 분립되어질 수 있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이제 수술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름은 밝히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치료의 방책이 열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수술대 위에 홀로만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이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해지고 안전할 수 있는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경숙 선교사님 오늘 오전 8시에 협부암 수술을 받으십니다. 하나님 의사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지금까지 주의 몸된 선교 사역을 위해서 귀하게 섬기고 나와사오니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이후에 치료와 회복의 과정도 하나님 간섭하여 주셔서 암이 재발하거나 전이되거나 다시는 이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수술받지 아니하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을 행하든 어떻게 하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신우영 선교사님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유니기 학교가 열립니다. 하나님, 좌우를 살피지 못하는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양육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부모의 그늘 아래서 하나님을 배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유니기 학교를 섬기는 모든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잘 양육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전도 사역도 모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에 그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만나는 이들에게 합당함을 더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올 수 있는 큰 은혜도 맛보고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군포 늘 사랑교회 이수영 목사님께서 수요 기도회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모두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역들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